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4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전반적인 어떤 흐름을 봐보면 골드는 소폭 상승을 어제 대비해서 보면 상승을 했고, <clears throat> 실버는 박스권에서 이제 조정을 좀 받은 그런 지금 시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어제 이제 저녁에 제가 어제 아침에도 제가 방송에서 언급했다시피 지금 어제 뉴욕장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지금 자산시장에 여러 가지 지금 뱅크런 사태부터 시작해서 갑작스럽게 어제 이제 오전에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비판을 좀 했죠. 오펙에서 유가 인상을 갑작스럽게, 유가 인상이 아니라 감축 정책을 갑작스럽게 발표를 했죠. 그런 부분은 상당히 그 지금 자산시장에 특히 인플레이션을 관리하고 있는 연준이나 각 <clears throat> 중앙은행에 굉장히 큰 부담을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 뭐 지금 뭐 우리 방송을 계속 듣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인플레이션 자체가 물론 돈을 유동성을 많이 풀었고, 또 그게 가장 이 핵심적인 게 물류 이동의 병목 구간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갑작스럽게 크게 왔고, 긴축 정책이 되면서 지금 유가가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인플레이션과 지금 완전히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사우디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사우디가 중심이죠. 오펙에서 바로 감축 정책을 발표를 하면서 3월 달에 그 감축 정책 되기 전까지 80불 전후로 이렇게 움직였죠. 그런 어떤 내용이 지금은 90불대를 올라선다 이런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상당히 각 정부 중앙은행 이 인플레이션을 관리하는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힘겨운 싸움이 될 것 같다. 여러 가지 지금 하루 만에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제 아마 오펙에서 감축 정책 나왔을 때에 뭐 제가 바로 비판을 했지만 어제는 좀 조용했어요. 조용했는데 결과적으로 그게 이제 뉴욕장에서 확 드러나면서 상당히 지금 격앙된, 미국 정부 자체가 격앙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그 골드 실버 시장은 상당히 등락이 심했습니다. 등락이 심한 상황에서 실버는 어제 하루 박스권에서 조정을 좀 받았고, 골드도 엄청나게 하락을 바닥을 한번 찍고 1950불대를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해서 1990, 한 90불대까지 반등을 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등락이 엄청 심했지만 전체적으로 봐보면 어제 지금 방송했던 시간과 대비해서 보면 소폭 상승, 실버는 하루 조정받는 박스권에서 조정받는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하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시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소리가 조금 미세먼지가 부산에 좀 많습니다. 목이 좀 칼칼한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골드 국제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1982불 86센트, 1g당 63불 75센트, 1kg당 63,750불 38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5만 6천원, 팔 때가 30만 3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499만 5천원, 거의 9,500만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clears throat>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23불 94센트, 어제 24불 16센트까지 찍고 지금 내려왔는데, 어쨌든 지금이 거의 24불대, 어제 아침에도 방송 드렸지만 골드와 비교하면 24불대 선이 거의 골드와 비슷한 어떤 이 시세 형성이 거의 맞아졌지 않느냐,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410원, 팔 때가 3,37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121만 5천원, 121만 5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전반적으로 어제 제가 말씀을 전반적인 흐름을 좀 말씀 좀 드렸고, 골드 실버는 나쁘지 않다. 지금 시장에서 계속해서 뱅크런 사태, 웰스파고 은행 같은 경우는 미국의 4대 은행입니다. 거기서 뱅크런의 조짐을 보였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미국의 지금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은행 시스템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시적으로 덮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뱅크런 사태는 언제 또 어느 한 은행에 또 한 번 문제 일으키게 되면 바로 또 뱅크런 사태가 연장되어 올 수 있는 이런 지금 과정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미 증시는 혼조입니다. 다우 S&P는 소폭 상승했지만 나스닥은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미국 달러 인덱스가 101.820, 어제부터 상당히 크게 많이 내렸죠. 어제 102포인트 중반에 있었는데 어제 102.515에 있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101.820이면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원환율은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어제 1314원이었는데 오늘 1306원이에요. 한 8원 정도 내리긴 한데 8원도 큽니다. 어제 달러 지수의 흐름에 비해서는 원 달러 환율 좀 높다. 그래가지고 지금 달러가 조금 빠져나가는 거예요. 지금 미국 금리하고 한국 금리 차이가 제법 있죠. 그런 영향이 알게 모르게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오늘 아침에 3.423 상당폭 내렸습니다. 어제 3.511이었어요. 제법 많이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와 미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빠지면 당연히 골드 실버는 반등하죠. 그게 어제 정확하게 보여진 하루였다. 달러 인덱스와 채권 수익률이 빠지니까 바로 상승했죠. 완전히 어제 골드는 그냥 우상향, 45도 우상향을 그대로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도 어제 굉장히 좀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출렁거렸는데 오늘 아침에 27,837월, 28,000불대가 무너졌네요. 예, 27,837불에 있고, 이더리움은 1,800불에 지금 턱걸이 하고 있습니다. 1,804불에 지금 턱걸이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그 오펙의 그 깜짝 감축에 대해서 어제 뭐 방송에서 이미 언급을 했는데, 그 영향으로 지금 유가가 국제 유가가 6% 급등을 했습니다. 하루 만에 6%가 급등했어요. 어제 뭐 오펙에 그 제가 크게 좀 아침에 그 얘기를 듣고 뭐 좀 하도나고 그래서 좀 비판을 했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세인트 연방은행에서 유가 급등 때문에 인플레이션 전쟁이 어려워졌다 이렇게 표현이 했습니다. 또 뭐 어떤 기관에서는 뭐 지금 현재 유가 상황 가지고 뭐 크게 언급할 내용은 아니다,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3월달에 유가가 크게 하락을, 국제 유가가 2월달 3월달에 하락을 하면서 80불 전으로 움직였죠. 지금 90불대로 올라서게 되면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이제 고개 숙이고 있는데 다시 이 유가 금리를, 유가를 올리면서 상당히 부담이 된다 이런 얘기고, 이거 이제 전체적인 이제 맥락을 봐보면 <clears throat> 그동안에 미국의 기득권, 그 다음에 달러의 헤게모니, 뭐 긴축 정책, 긴축 통화로서의 헤게모니, 이런 부분들이 지금 뭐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 예, 달러 시대는 무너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이지 않는다. 지금 이제 위안화 국제 결제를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사우디, 러시아, 브라질 뭐 이런 그 외에 중국과 약간 우방들은 다 위안화를 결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특히 유가로 사우디에서 위안화 결제를 받아준다고 하면 이거는 큰 영향이거든요. 달러가 세계 긴축통화로 큰 지렛대 역할을 한 것이 이게 유가 결제였거든요. 국제 유가 결제를 달러로 하면서 전 세계의 긴축통화로 그 중심 헤게모니가 완전히 달러로 넘어가는 그런 쪽, 달러 쪽에 힘이 실리는 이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위안화를 사우디에서 지금 유가 결제 쓴다고 선언을 했죠. 달러 인덱스에 가장 큰 타격이 될 수 있다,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지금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2008년도에 미국의 금융사태가 일어나면서 뭐 사우디 쪽 이번에 그 CS 크레딧 스위스 뱅크의 사우디에서 국부 펀드가 거기도 투자를 많이 했죠. 거기서 결과적으로 한 몇 조를 날렸죠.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달러를 못 믿는다, 못 믿는다가 아니라 이제 소위서 분산 투자겠죠. <clears throat> 어떤 이런 부분들이 미국의 헤게모니 큰 영향을 주지 않느냐. 그래서 이번에 오펙에서 미국과 전혀 의견 조율되지 않는 깜짝 감축을 하면서 지금 완전히 미국 행정부가 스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봐보면 근데 이제 중국이 과연 미국만큼의 어떤 세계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국가냐, 그 다음에 그 정도 수준이 되냐. 일단 공상 독재의 그 정부에서 과연 그게 세계 경쟁이 가능하겠냐. question mark는 계속 붙죠. 근데 뭐 어쨌든 중동이 지금 이제 중국 쪽으로 붙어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우려스럽긴 합니다. 사실 우리 한국도 지금 반도체가 딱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에 낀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미국이 지금 현재 반도체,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 제조 생산한 부분은 세제 혜택을 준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참 그 사이에 끼어있는 우리 한국도 굉장히 어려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을 견제하는 한다는 명분으로 지금 현재 한국과 대만의 반도체 산업을 지금 완전히 압살하려고 하는 이런 어떤 내용들이 보이죠. 그 대표적으로 일본이 옛날에 그렇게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은 거기에 뭔가 다른 어떤 대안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일본처럼 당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여튼 양쪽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좀 그렇습니다. 마음이 오늘 아침에, 어제 오늘 아침에 좀 마음이 좀 많이 복잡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골드 실버 시장, 그냥 골드 실버 시장만 딱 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드 실버 시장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미국 어제 3월 제조업 PMI 지수가 어제 나왔죠. 이게 이제 50을 전후로 하면 50 이상이면 굉장히 좀 활성화, 이 제조업이 조금 활활 돌아가는 거고, 50 이하면 둔화 조짐이다. 어제 그래서 46.3이 나왔어요. 50불 밑으로 돌았죠. 그렇기 때문에 3년 내 최저로 지금 나타났는데 제조업은 둔화 국면으로 돌아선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로존도 어제 나왔는데 유로존은 44.3, 4개월 내 최저치인데, 유로존이 조금 살아 올라와야 됩니다. 물론 전쟁 때문에 그러겠지만 유로존이 좀 살아 올라와줘야 달러를 좀 압박을 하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맞아지면서 이 강달러 시대가 조금 더 꺾일 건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에 우리 한국은 이중고죠. 강달러 시대에 이제 있기 때문에 이중고인데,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는 수출을 하는 나라에서 수출을 해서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국가 경영을 해야 되는 어떤 이런 나라인데, 뭐 강달러로 달러로 결제를 받으면 나쁘지는 않다. 그렇지만 지금 한국 금리와 미국 금리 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런 이 자금 투자 부분은 조금 이 달러 힘이 좀 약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근데 지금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을 봐보면 이제 워낙 한국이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선박 이런 쪽에서 아직까지는 뭐 거의 세계 탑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우리 한국도 지금 뭐 인플레이션하고 전쟁을 치르고 있죠. 다행스럽게 지금 한국의 뭐 뱅크런 사태가 뭐 쭉 왔는데, 한국은 그거는 영향을 안 받고 있다. 왜 한국의 은행에서는 큰 투자를 안 하죠? 지금 문제가 됐던 은행들이 투자에 의해 투자를 많이 이제 포지션을 주면서 투자가 활발하지, 한국은행은 그런 투자에 적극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자 노름을 했죠. 이자 노름을 했기 때문에 뭐 오히려 상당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기 때문에 뱅크런 사태와는 조금 거리가 있다. 물론 이제 그 새마을금고 부동산 PF 자금 이런 부분은 조금 약한 고리가 있다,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냥 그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고 <clears throat> 핀란드가 나토 회원국의 공식으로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럼 핀란드는 이제 나토 군사 지역으로 완전히 이제 넘어가는, 그래서 나토 회원국으로서 지위를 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 지역에 지금 이제 빠르게 특히 이제 이 핀란드 같은 경우는 러시아와 국경을 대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나토 회원국이 대해서 상당히 주변국의 그 부러움을 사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 대만 총통이 5일날 하원, 내일이네요. 미국의 하원 의장을 해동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좀 반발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지금 사실 중국이 뭐 그렇다고 자랑은 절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모든 기술 다 훔쳐갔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저작권, 그 기술을 인정하고 저작권을 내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훔쳐가 가지고 카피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쓰고 있으면서, 물론 그 밑바탕에서 이제 상당 부분 기술이 올라온 데도 있지만, 그래서 중국은 대국으로서의 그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경지는 아니다. 뭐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 골드 실버 시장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하여튼 뭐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지금 러시아 군부가 권력 투쟁으로 상당히 복잡한 구도로 가고 있다. 잘하면 쿠데타도 일어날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바흐무트에서 장악을 했다 못했다 뭐 별의별 이야기 다 들립니다. 근데 <clears throat> 어쨌든 지금 바흐무트 쪽에는 뭐 폭설이 왔대요. 폭설이 많이 와가지고 그게 이제 녹으면서 4월 달에는 그리고 완전히 뻘밭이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지금 땡꾸로 지금은 약간 우크라이나가 그 총공격을 하기 위해서 서방제 무기를 가지고 지금 도착해서 이 전반적인 운용 시스템을 점검하고 체크하고 하는 어떤 이런 상황인데, 지금 전선에서 봐보면은 군사력이나 뭐 이런 데 봐보면 우크라이나가 밀리죠. 그런데 바흐무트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바흐무트 쪽으로 불려들어서 지금 현재 러시아의 힘을 빼고 있는 어떤 요런 상황인데, 지금 눈이 내리고 뭐 해서 그 지역이 상당히 이 걸어서도 가기 힘들 정도의 푹푹 빠지는 이제 그런 지역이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날씨가 우크라이나 돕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여튼 거기에 러시아 군부 상위층에서 권력투쟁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고, 그래서 러시아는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정도로 언급하고요. 오늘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그 골드 시장이 아시아장에서 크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아시아장 오후부터 런던장부터 반등을 해서 전반적으로 시장을 봐보면 소폭 상승을 했고, 실버는 어제 하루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 <clears throat> 지금 앞전에 2월 1월 말 2월 초에 반등을 했다가 상승을 하다가 2월 달 한 달 내에 빠졌죠. 빠지고 3월 달부터 이제 그 2월 말 지나고 나서 반등하기 시작해서 골드가 지금 2000불대를 찍었죠. 그럼 이제 실버를 봐보면 이번 주에서는 실버가 이번 달 3월 달에서는 실버가 가장 크게 상승했죠. 19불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23.24불까지 올라왔으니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흐름이 우행보 쭉 해오다 이 우행보 할 때에 골드가 상승을 했죠. 그러고 나서 하락을 했다가 골드에 비교하면 조금 더 지금 24불대 정도가 되면 골드와 비슷한 어떤 수준의 흐름이, 지금 실버는 이 정도 왔다. 그 골드 대비해서 해보면 이 정도에 왔는데, 실버가 이번 주에서는 조정을 어제 하루 받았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한, 가장 자산시장에서 크게 상승, 뱅크런 사태 오고 나서 실버가 가장 크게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도 시장 많이 출렁거립니다. 사실 오늘 저녁에 어제 이제 아침에 실시간 방송하고, 어제 아침에 방송하고 오늘 저녁에 실시간 방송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제 실버 시장, 골드 시장이 워낙 등락이 심해서 오늘도 오전에 시황을 분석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어쨌든 뭐 오늘도 지금 뱅크런 사태가 어제 뉴욕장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웰스파고 영향에서는 조금 벗어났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지금 뱅크런 사태는 수면이 아니라 덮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이러한 불안한 상황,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어떤 이런 전쟁 상황, 뭐 그리고 지금 러시아에서 폴란드에 인접해 있는 그 벨라루스인가 하는 그 나라에다가 지금 핵을 주둔시키겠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대외적인 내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런 긴장감이 고조일 때는 골드 실버는 오히려 더 좋은 상황으로 간다. 그 다음에 지금 유가가 지금 6% 국제유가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자체가 상당히 좀 불안한 어떤 내용으로 가고 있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4월 달에는 FOMC 회의가 없기 때문에 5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한번 더 한다, 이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즘에는 좀 이 방송을 좀 짧게 하려고 하는데 내용이 너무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서 항상 좀 길어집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오늘 화요일 좋은 하루 되시고 한번 잘 전반적인 시장 체크 잘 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